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창원 엔씨파크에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창원 엔씨파크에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보니까 엔씨, 창원 엔씨파크에 왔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거의 이 년 만이죠. 이 년 만에 창원 엔씨파크를 왔습니다. 어우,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와, 이 구장이 정말 메이저리그 구장 같아. 우리 이글스파크도 이렇게 만들어야 돼. 주말에 비가 올 거라는 날씨 예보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요 창원은 날씨가 아주 화창합니다. 햇빛이 짱짱 뜨고 있어 지금. 티켓 뽑는 것도 아주 최신식이야, 최신식. 최신식 구장이라 최신식으로 그냥 바코드만 갖다 들이대면 그냥 표가 그냥 쫙쫙 나오나 봐. 발권하기. 그리고 바코드를 그냥 갖다 들이대면은, 바코드를 갖다 이렇게 들이대면 되는 거야? 어? 이 차 시도. 아, 진짜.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이씨. 발권하기. 아, 어렵네. 아, 됐어, 끝났어.
됐어?
그리고 이거 빼래. 아, 또 한 장. 아씨, 한, 한 장 나온 거지?
어, 한 장 또 해야 돼.
아, 어려워, 진짜. 그래, 여기 또. 발권, 야, 여기 최신식 구장이라 이거. 좀 어렵네요, 어려워. 그냥.
존나 됐어, 나왔어.
나왔어. 어우, 야, 씨. 그냥 큐알만 갖다 대면 되는 건데.
그게 어렵네.
어, 창원 엔씨파크가 여기 최신식 구장답게 티켓 발권하는 것도 상당히 최신식입니다. 아, 한 좀 헤맸네. 아, 아, 오랜만에 왔더니 좋네. 바닷바람이 아주 그냥 시원하네. 자, 한화이글스 대 엔씨다이노스. 와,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멋있다, 진짜. 진짜 메이저리그 구장 같아, 진짜. 메이저리그를 가보진 않았지만. <laughs> 홈플러스도 가까이 있고 홈 롯데마트도 가까이 있고 참 좋습니다. 롯데마트도 가까이 있고. 정문으로 가야 되나 이게? 야, 여기 스타벅스 경기 중에 경기 보다가 중간에 이렇게 스타벅스 먹으러 와도 돼요. 와, 좋아, 좋아. 이 년 전에는 스타벅스가 없었는데 언제 입점한 거야. 정말 좋네.
와, 진짜 좋다. 아, 미니 테이블석이 미니 테이블석. 미니 테이블석이라 네, 편히 볼 수 있겠습니다. 창원 구장이 보면은 이, 어우, 되게 넓어.
넓어.
역시, 역시 최신식 구장이라, 야, 뭐 테이블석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넓어, 넓어.
넓어.
자, 바닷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불어서 아주 경기 보기가 딱 좋네요. 딱 좋아. 오늘 꼭 이겨서 승효가 돼서 돌아가고 싶습니다. 아, 무실점! 자, 맛있어요? 밀크쉐이크 크로와상. 어때요, 맛이? 맛있어? 네, 하나에 오천오백 원인데
맞아. 와플, 와플.
뭐 줄을 서서 기다려서 먹어야 됩니다. 한, 한 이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맛있어요? 네. 야무지게.
아이고 속이 시원해. 김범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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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범수. 아이고 속이 시원하다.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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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가, 가, 가. 빰빠밤빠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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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하, 하, 하. 일어나! 진짜 일어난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마무리 투수 박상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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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 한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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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드디어 드디어 이 창원에서, 창원 엔씨파크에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승리의 요정이 됐습니다. 이번 시즌 처음 승리하는 경기를 직관을 했네요. 와우. 나 원정 와서 원정 와서 원정 응원단도 없고 그래서 지면 되게 우울하게, 우울하게 갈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오 대 빵으로 속 시원하게 아주 이겨버렸습니다.
좋았어요.
오늘 한화이글스 원정 팬들이 여기 홈 경기 응원단에 어, 못지않은 그런 어, 육성 응원으로 하는데 난 어, 웬만한 응원단보다 나.
못지않은 파워를 보여주셨어.
아, 우리 한화이글스 팬 정말 대단해 진짜.
맞아, 맞아.
와우.
일어나라고 하니까 다 일어나는 거 봐.
네, 육성 응원 때 일어나라고 하니까 그냥 다 일어나가지고 같이 최강 한화 외치는데 와, 정말 대단하다.
어,
이 한화이글스 팬 정말 대단하네. 아. 야, 여기 이 년 만에 왔는데 속 시원하게 아주 깔끔하게 날씨도 아주 선선하고 바람도 시원하게 불었는데 또 경기도 승리도 시원하게 이겨버리네.
정말 멋져요.
아, 일 점도 안 내주고 오 대 빵으로.
그러니까요. 일 점도 안 내주고. 아, 좋아.
특이하게 한화이글스가 안타가 두 개인데 오 점을 냈고 엔씨는 안타가 여덟 개인데 영 점이에요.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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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laughs> 아주 특이한 경우였어요. 네.
아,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특이한 거예요. 이기려고 했나 봐요. 오늘은 진짜 하늘이 도왔나 보네.
그,
한번 어, 이기는 경기 한번 보라고. 네, 하늘이 도와줬습니다.
그러니까.
네. 아, 정말. 아, 이 엔씨파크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참 경기장 좋아.
맞아.
우리 한화이글스도 이제 이천이십오 년?
너무,
아, 네. 이천이십오 년 되면은 새롭게 신구장을 개장을 하니까 그때 정말 멋있게 야구를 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야, 스타벅스. 야, 진짜 야구부만 나더라, 여기는 진짜.
오빠, 우리 스타벅스를 끼고 들어왔어. 절로 왔어. 근데 반바퀴 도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해서 왔으니까 올 때.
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나는 이렇게 가려고 했더니 오빠는 이렇게 가는구나.
야, 야구장 정말 멋있다. 엔씨파크는 야구장 옆에 이렇게 주차장 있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 우리 여기 여기 위에다가 주차한 거지.
아, 맞다, 맞다.
정말 관중 친화적으로 경기장을 만들었어. 바로 옆에다가 주차해가지고 바로 경기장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어요. 엔씨파크가. 아주 정말 관중들이 편하게 관람을 할 수 있게 야구 경기장을 만들었다는 거.
음. 그리고 여기, 여기가 널찍널찍해.
어, 널찍널찍하고 의자도 널찍널찍하고 참으로 좋습니다.
의자 사이가. 응, 맞아. 테이블석도 다 있고.
이 창, 엔씨파크가 창원만 아니면 자주 오고 싶은데 너무 머니까 운전하고 한 세 시간 이상 무조건 세 시간 이상을 하고, 하고 와야 되니까 참 쉽게 올 수 있는 지역은 아닙니다. 자, 저희 수리수리 독수리 부부는 승리의 기쁨을 가슴에 새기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 만에 승리인지. 다음은 이제 대전, 이제 다음 주까지 대전 홈으로 가서 오랜만에 원정에, 오랜만에 홈경, 대전 홈경기에서 승리에 또 흥미를 맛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다음 직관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내일은, 내일은, 내일은 울산 간다.
축구장에서 봐요.
<laughs> 대전의 부부 내일은.
<laughs>
대전이 내일 울산 이겼으면 좋겠다.